안녕하십니까. 목소리가 울리네. 여긴 어디냐? 부산으로 왔습니다. 창원은 할 게 하나도 없어. <laughs> 그래서 하루 있다가 밥만 먹고 부산으로 왔는데 서면이고요. 여기는 서면에 라임 호텔이라고, 제가 일주일 동안 숙박을 하다 보니까 숙소를 최대한 좀 저렴한 데를 잡아보자. 그래서 서면에 이만 얼마짜리를 잡았는데 방이 너무 좋아요. 혼자 있기에 괜찮아서 일단 잠깐 방 소개를 해드리고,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아무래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블로그를 처음 하거나 초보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블로그를 완전 처음 한다, 또는 좀 옛날에 하다가 잠깐 아이디를 놔두고 몇 년 쉬었다가 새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한, 지수가 좀 낮은 분들을 위한 가이드를 한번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품질 문의를 주시는 분도 있고, 어, 이거 새로 오래간만에 키웠는데 옛날 아이디가 지금 저품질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방 소개부터 하고. <laughs> 그래서 이거 진짜 서면에 저렴하게 자고 싶다 하면은 이 정도 퀄리티가 지금 삼만 원을 하지 않습니다. 이만 원이에요. 심지어 너무 깔끔하지 않습니까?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흡연 당연히 안 됩니다. 저는 담배, 술 아예 안 합니다. 건전 그 자체. 그 대신에 여자는 좋아. 방 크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제가 보는 게, 저는 침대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무조건 테이블이 있어야 됩니다. 블로그 할 수 있는 이 테이블이 있어야 된다. 노트북을 딱 펴서 여기다가 포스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이거면 충분하다. 뭐 어차피 티비도 전혀 안 보고요. 나머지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딱 침대 하나에 테이블 하나면 된다. 방 크기가 그렇게 넓은 건 아니지만 괜찮죠. 그리고 심지어 오늘 만실인데 스탠다드를 디럭스로 업그레이드를 해줬답니다. 제 이만 원 예약했는데 이 정도면 너무 미안한 거 아닌가? 화장실도 이 정도면 너무 좋죠. 제가 나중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서면에 저렴하게 그냥 가성비로 한번 잠만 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추천드립니다. 거리는 나쁘지 않아요. 서면역 출구 딱 나와가지고 걸어서 십 분 정도고요. 괜찮습니다. 일단 서면으로 온 이유는 제가 보통 두 가지가 있거든요. 서면 오는 이유 다른 게 없어요. 첫 번째, 밀면집. 제가 자주 가는 춘하추동 밀면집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가면 개꿀맛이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를 사람들한테 다 해줬는데 맛없다고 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춘하추동 밀면 꼭 가시고요. 그리고 거기 돼지국밥집에 거리가 있습니다. 돼지국밥 거리. 거기 중에서 제가 한 군데씩, 그리고 맞은편 칼국수집까지 한 번씩 다 가봤는데 그나마 제일 먹을 만한 데는 포항돼지국밥입니다. 여러분, 포항돼지국밥 가가지고 수육 백반 한번 드셔보세요. 수육 정식으로 먹으면은 수육이 상당히 촉촉하면서 두껍습니다.
맛있어요. 다른 데 다 한 번씩 먹어봤는데 거기가 제일 괜찮았다. 나름 제가 또 경상도에서 맛집 많이 다녀본 사람 아니겠습니까? 제 이야기 한번 믿어보시고 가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은 바닷가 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그래도 포스팅은 해야 되니까 계속 맛집만 다닐 순 없잖아요. <laughs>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좀 앉아서 찍을까? 포스팅 저품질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만약에 블로그를 옛날에 안 키우다가 새로 하신 분들 지수 체크를 해보고 저품질이 나왔다, 버리세요. 여러 카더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블로그 저품질이더라도 살릴 수 있다, 또는 본인이 살렸다라고 해가지고 하는 사람들 세 부류가 있습니다. 왜 문제가 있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저품질 카더라 중에 본인이 풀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자랑하는 거예요. 지가 저품질 풀었으니까 지금 자랑하는 거야. 어떻게 풀었는지는 몰라. 정상적인 글을 발행을 했겠죠. 근데 언제 풀릴지 모릅니다. 희망 고문이에요. 믿지 마세요. 그냥 버려라. 두 번째로 저품질 풀었다는 사람의 케이스는 뭐냐? 인플루언서를 기존에 달았거나 글밥이 졸라 많이 쌓인 사람들은 아이디가 아까우니까 당연히 그거를 살리려고 어떻게든 노력을 하겠지. 준최 이 계정보다는 어차피 저품질 풀면은 기존에 만약에 지수대로 돌아가거나 준최 이더라도 글이 쌓였으니까 조회수가 많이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의 케이스가 있고, 세 번째는 완전 사기꾼이겠죠. 저품질을 나만의 기술로 풀 수 있다, 이따구로 말하는 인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케이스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저품질 아이디 풀려면은 풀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언제 풀릴지 몰라요. 근데 희망 고문으로 육 개월, 일 년, 이 년 그렇게 걸려가지고 조회수 안 나오는데 미친듯이 글만 쌓고 시간 낭비 하실래요? 하지 마세요. 그냥 날려라. 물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예외 케이스, 옛날에 글이 진짜 수천 개 쌓였는데 수익도 많이 났어. 근데 저품질이 됐다 그러면 그건 아까우니까 당연히 살려야지. 그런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그냥 버리세요. 그리고 초기화해도 어차피 저품질이 그대로 가기 때문에 다른 아이디 구해가지고 그걸로 새로 키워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더 이상 이제 저품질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준최, 오 뭐야, 거울에 나 나오네. 준최 이 계정이 제일 많으실 건데, 이제 글을 조금 쓰다 보면 일 차 통곡의 벽이 있고 이 차 통곡의 벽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조회수 오백이 일 차 통곡의 벽입니다. 그냥 제가 마음대로 지은 거예요. 제가 준최 이 계정 저도 키워봤잖아요. 조회수 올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수가 낮으면 그 지수가 낮, 낮은데 어떻게든 상위 노출 시킬 수 있는 키워드를 찾아야 되는데 그 키워드 찾는 것도 어렵고, 상위 노출을 시킨다 하더라도 다른 블로거들이 비슷한 키워드 대충 때려 박으면은 전부 다 내려갑니다. 금방 글이 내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준최 이는 일 방문자 오백을 찍는 게 힘들어요. 대부분이 한 백이나 이백 정도까지는 올릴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쓰면은 조금씩 올라간단 말이죠. 근데 오백 찍는 거는 진짜 어렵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계속 일 일 일 포를 한 삼, 사 개월 정도 했는데 일 방문자 오백을 찍었습니다. 요게 일 차 통곡의 벽이에요. 주제 선정을 확실하게 하고 아니면 잡주제로 해도 괜찮습니다. 뭐 애드포스트 되기 전에 주제를 무조건 한 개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딴 거 다 개소리입니다. 필요 없어요. 그 내가 인플루언서 노릴 거 아니면은 그냥 여러 가지 주제로 쓰고 싶은 걸로 쓰세요. 그냥 조회수 방문자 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키워드든지 간에 내가 관심 있는 거, 인기 있는 거, 트렌드 키워드 또는 롱 테일 키워드로 제목 길게 잡아가지고 오래 갈 수 있는 거, 무슨 짓을 해서라도 어떤 주제 상관없이 키워드 다 잡아가지고 글을 여러 개 써야지. 그리고 빠르게 성장하고 싶으면은 일 일 일 포스팅이 아니라 다 포스팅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진리입니다. 진리. 하루에 두 개, 세 개, 많으면 다섯 개, 열 개까지도 쓸 수 있을 정도의 진짜 미친 의지가 있어야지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 얼굴 너무 부담스럽게 나오나? 요즘에 제 피부 좋다고 하신 분인데 저 똑같은데? 나중에 뷰티 블로거 저기 스킨 로션이라 이런 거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 통곡의 벽이 뭐냐? 조회수 천입니다. 일 방문자 천 명 찍는 게 진짜 개 힘들어요. 보통 사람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인 의지로는 천 찍는 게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 운이 좋아서 뭔가 갑자기 어떤 포스팅이 빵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말고 그냥 평범하게 자연적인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계속 일 방문자가 안정적으로 천 이상 나오게 하려면은 이게 진짜 힘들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천을 찍기 위한 방법으로는 기본이 글이 일단 많이 쌓여야 돼요. 글이 이백 개나 삼백 개 이상은 쌓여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근데 글을 열심히 써도 금방 내려간다 그랬잖아요. 그래도 다 내 글이 설령 다 내려간다고 할지라도 하루에 그런 글들이 조회수가 몇이라도 계속 나오면은 그게 합치면은 기본 베이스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아, 이 글 망했네, 조회수 안 나오네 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내가 글을 쌓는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하루하루 인기 키워드 조회수 오백짜리 천짜리 먹으려고 그런 키워드만 맨날 찾으면 안 돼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바라보고 조회수가 꾸준하게 하루에 다섯 명, 열 명씩이라도 들어올 수 있는 글을 쌓아야 된다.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쓰다 보면은 자기만의 효자 글이 생겨요. 효자 글. 그게 뭐냐? 다른 사람들이 생각보다 글을 안 쓰고 있는데 내가 글 쓰니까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런 글을 계속 쌓으면은 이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예를 들어서 진짜 옛날에 말도 안 되는 포스팅 제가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크로아티아를 갔습니다. 크로아티아의 플리트비체라는 정말 멋진 그 트레킹할 수 있는 산이 있어요. 거기 밑에 물도 진짜 맑고 엄청 유명한 데란 말이에요. 보통은 플리트비체를 가면 트레킹만 당일날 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는 게 맞는데, 저는 렌트카도 있다 보니까 근처에서 하루 숙소를 하기로 했, 숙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 숙박을 아고다에서 했는데 검색을 해도 네이버에 아예 안 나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아고다에 그냥 해외 그 여행자들의 후기만 믿고 일단 제가 덜컥 예약을 했죠. 그렇게 해서 포스팅을 했는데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 글이 그냥 플리트비체 숙소만 쳐도 물론 나오지만 그 숙소 이름을 뭐 무슨 플레이크인가 뭐 그랬어요. 검색을 하면은 이 년 동안 제 글만 나왔습니다. 다른 연관 검색어 또는 다른 글이나 카페나 뉴스나 글이 단 하나도 없어요. 제 거만 하나 딱 나옵니다. 그걸로 조회수를 왕창 뽑았습니다. 계속 유입이 있습니다. 계속 일 년 내내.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여러분? 네이버에 검색했는데 단 하나도 글 쓴 사람이 없고 내가 쓴 글 하나만 딱 있는 거? 물론 세계여행 할 때 인기 없는 여행지를 쓰면은 사람들이 검색을 안 하기 때문에 인기가 없어요. 근데 정말 그런 것들을 하나 딱 잡았을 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물론 그런 글 찾는 게, 키워드 찾는 게 어렵지만 하다 보면은 와, 이런 거는 사람들이 귀찮아서 잘 안 쓰네? 근데 내가 쓰니까 조회수가 잘 나오네? 이런 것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뭐 잘 될 거 안 될 거 따지지 말고 <laughs> 목소리 왜 이러냐, 너무 집중해서 검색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적당하게 일단 스마트 블록 있으면 스마트 블록 제목으로 노리던지, 아니면 어 이거 롱 테일 키워드로 그냥 길게 해서 월 검색량 백 안 나와도 괜찮아요. 상관없으니까 그냥 내가 썼던 경험들이나 뭐 뭐든 간에 관심 있는 정-, 주제면 상관없습니다. 그런 거 그냥 일단 써봐라. 그런 것들이 쌓이면은 그 열 개를 만약에 썼다 했을 때 한두 개가 포스팅이 잘 나올 때가 있습니다. 조회수가 터져주거나 꾸준하게 조회수가 유입되는 게 있다. 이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질 줄 모릅니다. 조회수는. 그래서 하나하나마다 아, 어떤 거 쓰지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기대 없이 아무거나 쓰세요. 제가 집 앞에 있는 커피집도 제가 메가커피, 뭐 빽다방 이런 것도 그냥 가가지고 쓴다 그랬잖아요. 메뉴 소개, 신제품 이런 거 쓰, 쓰면은 조회수 잘 나와요. 그런 것처럼 하다 보면은 어, 요거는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할 것 같은데 검색량 보니까 어, 이거 사람들이 검색은 많이 하는데 발행은 별로 안 하네? 이런 것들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검색하는 게 중요하다. 옛날엔 저도 키워드 검색에 대한 중요도를 잘 몰랐어요. 아, 요거도 이제 키워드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그 무료 프로그램이랑 유료 프로그램도 따로 한번 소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행 중이라서 제가 노트북이라서 설명하기 어려울 것 같고 갔다 오고 나서 다음 주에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누구다 흙수저입니다. 흙수저. 최적 블로그 다이아 수저를 이길 수 없습니다. 심지어 저처럼 준최 육까지 올라온 사람도 이제 이길 수가 없어요. 인플루언서는 키워드 챌린지도 있고 토픽 발행도 있고 어쨌건 좀 더 유리한 게 있어요. 거기다가 이십 대이면 더 좋죠. 이십 대가 작성한 인기글로 또 뜨니까. 나는 왜 사십 대인데 사십 대가 작성한 인기글 없냐? 네이버 진짜 이 새끼들이. 다 그거는 제껴두고, 요즘에는 뭐 십 대가 작성한 글도 있는 것 같던데 나이가 어릴수록 네이버는 우대를 해줍니다. 저처럼 이제 영포티 다 돼가는 사람들한테는 상위 노출 안 시켜줘요. 이 나쁜 놈들이. 여러분들이 기회입니다. 아시겠죠? 아, 내 구독자 중에서도 삼십, 사십 대가 많긴 하네. 좀 슬프지만 <laughs> 그래서 그냥 전공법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 노력. 열심히 글 쌓고 하다 보면은 좋은 일이 생기겠죠. 어떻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하루에 조회수 오천만 나왔다고 좋아할 게 아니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차피 떨어지게 돼 있어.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거 너무 상관하지 말고 꾸준하게 해서 내가 정말 그 일평균 안정적인 지수가 한 오백이나 천 이상 되도록 그런 걸 노려야 됩니다. 반짝 뜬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짝 뜨면 어떻게 된다? 나락으로 간다. 블로그도 반짝 뜨면 떨어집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안정적으로 항상 글밥을 쌓는다. 나는 흙수저이기 때문에 흙으로 그냥 저기 땅 열심히 한 개씩 이제 파면서 저기 비유를 하자면은 교도소에서 저기 쇠밥그릇 숟가락 이거 파가지고 하나하나씩 조금씩 파죠. 그렇게 해서 탈출하잖아요, 우리. 그렇게 해야 된다. 열쇠 얻어서 뭐 이렇게 한 방에 열 수 있는 그런 건 없습니다, 블로그에서. 아시겠죠? 흙수저 이론. 교도소를 탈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흙수저로 글밥 하나씩 쌓아간다. 그게 이백 개, 삼백 개, 오백 개 정도 쌓이면은 안정적으로 조회수가 그래도 오백이나 천 이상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이상 되면은 뭐 이천, 삼천 가는 거는 금방 쉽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내가 어느 정도 내공도 쌓이고 키워드도 조금씩 잘 찾고 이런 것들이 나만의 글쓰기 그런 것들도 생기다 보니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처음이 다 어려운 거예요. 처음이. 어떻게 제목 지어야 될지도 모르고 그림 어떻게 넣는지 글씨는 어떻게 넣는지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일단 해봐라. 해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글을 쓰는지도 봐야 되고, 그리고 인기글 목록에서 내가 썼던 글 중에서 어떤 게 또 인기가 있는지 그런 거는 재탕도 한번 하고 사골국 우려 먹듯이 하세요. 제가 강의파리 맨날 팔아먹듯이 유튜브에서 맨날 제가 강의파리 욕하잖아요. 그렇게 블로그도 내가 옛날에 썼던 글 중에서 인기가 있었던 거는 좀 떨어졌다. 한두 달 지나가지고 아 맞다, 그거 글 한번 또 써야지. 또 쓰세요. 그렇게 하는 방식도 배우고, 네이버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인가? 거기 들어가서 통계 보고 요즘 트렌드는 뭔지 그런 것도 한 번씩 쓰고, 뉴스 기사 중에서 좀 인기 있는 거 중에 내 주제랑 넣, 넣어서 연관시킬 수 있을 만한 것도 쓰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오만 가지 방법을 다 해보면서 자기한테 맞는 방법이 생긴다. 아시겠죠? 아, 오늘 뭐 설명하는 게 힘드네. 서면 근처에는 딱히 갈 데가 없네. 오늘은 뭐 아까 전에도 카페 가서 글 지금 몇 개 썼고요. 어, 저녁은 슈퍼멤버스로 체험단으로 바로 먹어야겠다. <laughs> 제가 이미 봐놨거든요. 계속 식비가 많이 나가서 밥 먹고 야경 볼 수 있는데 지하철 타고 또 좀 찾아갔다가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카드라 때문에 끝없는 카드라가 생깁니다. 결국은 본인이 직접 다 해봐야 돼요. 그 대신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보다 좀, 조금 더 이제 많이 해봤잖아요. 글도 한 이천 개 정도 쌓였고, 네이버에 부블로그랑 워드프레스랑 다 합치면은 제가 한 사천 개 정도 돼요, 글이. 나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좀 글밥 쌓았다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경험을 토대로 아, 여러분들의 이런 실수를 하지 마라 라고 이제 단축을 시켜드리는 거기 때문에 유료 강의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말 거의 똑같이 다 합니다. 특별하게 뭐 차별 둬서 유튜브에는 내가 무료로 풀면 이거 아까우니까 얘기 안 해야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저는 물어보면은 그대로 다 얘기합니다. 저 만나보신 분들 알 거예요. 저는 뭐 속이거나 뭐, 아, 요거는 좀 아까운 꿀팁인데 이런 거 조금 있는데 진짜 아까운 거는 제가 얘기 안 하긴 하는데 <laughs> 거의 공통적인 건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이거 영상 길면은 또 편집 오래 걸린다. 빨리 끝내야겠다. 또 질문 있으면 남겨주시고요. 카더라를 근절합시다. 카더라 진짜 씨 쓸데없는 얘기 해가지고 어그로 끄는 새끼들 진짜 나한테 맞는다.